사실 이제 몇 주 전에 인벤에서 연락이 왔었어요. 인벤에서 연락이 왔었는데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강연 제의가 왔더라고요. 구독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강연 제의가 왔는데 어디서 하는데요? 라고 물어봤더니 엘에이에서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거기가 인벤이 맞긴 한데 글로벌 인벤이더라고요. 이게 저도 몰랐었는데 글로벌 인벤에서 매년마다 아이지이씨라고 아이지이씨라고 있다고 해요. 근데 거기서
e스포츠 팀의 오너분들, 오더블유엘 팀의 이제 오너분들, 에이전시의 오너분들, 유명 캐스터님분들, 해설자분들 등등.
이렇게 e스포츠 관계자분들이 이제 강연을 했고 오더블유엘 뉴욕 오너분도 여기서 이제 강연하셨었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샌프란시스코 쇼크 쪽에서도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조금 했어요. 제 강연을 막 이렇게 여러 번 해본 적도 없고 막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제가 이제 원래 그 하던 방송 쪽이 아니고 이제 e스포츠 쪽 강연이 이제 들어온 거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엘에이에서 외국인 분들 앞에서 할 수 있는 기회가 왠지 자주 오는 기회는 아닐 것 같은 거예요. 그냥 약간 좀 무섭고 두렵고 아 못할 것 같고 자신 없고 막 이런 것들도 있지만 뭔가 좀 자주 오는 기회는 좀 아닐 것 같아서 또 러너웨이 씨이오로 가기로 네 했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해요. 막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머릿속도 진짜 되게 복잡한데, 근데 얼마 전에 기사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기사가 났는데 그 센쇼 그 관계자분이 계시거든요. 그분이 갑자기 디코가 오시는 거예요. 디코가 오시더니 오, 여기 오냐고, 여기 오냐고, 그때 막 기사 봤다고, 그때 꼭 보자고 그러면서 그때 뭐 오더블유엘 경기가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 오더블유엘 경기 표 못 구하면은 어, 본인이 막 구해주시겠다고, 경기도 보고 가시라고 어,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기사가 났다고 하는데 여기 보면은 나도 몰랐어. 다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이렇게 보면은 여기 나 있어. 리, 플라워빈, 현아, 스트리머, 유튜버, and 이거 러너웨이 나 씨이오 언니 개멋있어요. 그래서 급하게 영어 공부를 해야겠다 해가지고 강연을 영어로 해요? 아니요, 아니요. 강연을 영어로 하진 않아요. 제가 한국말로 하면 옆에서 이제 그 통역해 주시는 분이 이제 실시간 통역을 해주실 건데, 근데 왠지 그런 거 있잖아요. 물론 통역을 해주시겠지만은 그래도 외국에서 오신 분들도 한국에서 얘기하실 때 조금이라도 한국말을 하면 와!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좀 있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서 영어 공부도 나름 벼락치기 수준으로 막 하고 있고 떨립니다. 떨려요. 그래서 그 유월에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에 LA에 가서 그 강연을 이제 할 것 같고, 간 김에 이제 저희 밴쿠버 선수분들도 보고 오면 좋고, 그 핑크 정장도 입고 가려고요. 핑크 정장을 이렇게 딱 입고 러너웨이의 대표로서 이제 우리 팀의 그런 특성, 색깔, 뭐 저희 팀 어떻게 했는지 뭐 이런 것도 저의 얘기들 뭐 이런 것들 이렇게 좀 이렇게 해서 해볼까 나 못하면 어떡하지? 어떡해. 너무 떨릴 것 같은데. 막
워킹빈 할 수 있다. 따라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